네, 안녕하세요. 가든디자이너 오경아입니다. 오늘은 이제 늦가을이 됐을 때 겨울이 오기 전에 해야 될 일 중에 하나가요, 월동을 준비하는 일인데요. 어, 추위에 특별히 약한 식물들이 있어요. 그 중에서 예를 들면 칸나라든가 달리아라든가 이런 식물들이 대표적인데요. 이 식물들이 추위에 약한 이유는 자생지가 우리나라가 아니고 남아메리카 따뜻한 곳이기 때문이에요. 안데스 인근의 따뜻한 지역에서 어, 자생지를 두고 있는 식물이어서 어, 우리나라와 같은 그런 겨울 추위에는 견디지를 못하거든요. 지금 보시는 게 지금 칸나, 제가 올 여름에 어, 칠월부터 굉장히 아름답게 예쁘게 봤던 식물인데요. 지금 현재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잎이 어, 어제 저녁에 살짝 서리가 좀 내렸거든요. 그 서리 탓에 이렇게 지금 약간 동상을 입은 것처럼 시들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죽은 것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이 뿌리를 지금 오늘 제가 캐어 두었다가 내년에 한 오월이나 오월 조금 넘어섰을 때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 그때 다시 또 이 땅에다가 묻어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번갈아 가면서 가, 겨울이 되기 전에 캐 주었다가 다음에 또 따뜻한 봄이 왔을 때 다시 심어주는 식물, 대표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식물 중에서는 오늘 칸나에 대해서 뿌리를 캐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어, 이 영상 준비했습니다. 어, 일단은 제가 아까 이거를 잡아 빼려고 해보니까요, 이미 땅에 굉장히 자리를 잘 잡아서 어, 제 힘으로는 안 빠져서 그 순서를 바꿔서 일단 줄기를 먼저 자르고요. 그리고 나서 뿌리를 캐내는 방식으로 그렇게 할게요. 뿌리 같은 게 흙을 가지고 운반할 때는 바닥에 흙이 또 남게 되면 처리를 하기가 지저분해지고 처리를 하기가 좀 어려워져요. 그래서 이런 보자기 같은 거 많이, 무명천이면 더 좋아요. 어, 보자기 같은 거 활용하셔서 여기에서 흙일을 하시고 일이 끝난 다음에는 고스란히 접어서 흙을 털어주신 이후에 나중에 또 요거는 원예용으로 계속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 중에 이렇게 무릎을 받쳐주는 이런 패드도 어, 서양에서는 정원일 할 때 많이 쓰이는 용품 중에 하나인데요. 굳이 구입을 안 하시더라도 쿠, 쿠션 같은 그런 것들을 사용하실 수 있다면 이렇게 하면 허리를 좀 펴서 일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. 이런 것들도 활용하셔서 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세히 보시면 생강 같기도 하고요. 이거를 어, 알뿌리라고 얘기하진 않고요. 알뿌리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처럼 튤립이나 양파나 음, 수선화처럼 정말로 알 구근 동그란 이런 거를 가지고 있는 식물을 말하고요. 요거는 튜브라고 해요. 튜브 형식으로 좀 길쭉하게 생긴 이런 형태의 뿌리를 가지고 있는 거죠. 알뿌리 식물과 마찬가지로 이 튜브든 알뿌리든 이런 식물들의 대부분은 어, 이 안에 다음 해에 성장할 수 있는 영양분을 거의 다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 식물 역시도 상당히 진화된 식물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내년에 어떤 일이 생긴다 하더라도 내년만큼은 음, 꽃을 피우고 씨를 맺을 수 있도록 스스로 준비를 해 놓은 식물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 이렇게 포기를 나누게 되면 뿌리 자체에서 다시 나기는 하는데요. 이게 좀 연약해지면 그해 꽃을 피우는데 조금 빈약해질 수는 있어요. 이렇게 한 뿌리면 바, 바로 이제 여기에서 꽃이 나온다고 봐야 되는데요. 제가 이렇게, 어, 어쨌든 쪼개버리게 되면은요, 이게 성장할 때까지 좀 기다려야 돼서 여기는 이렇게 좀 손상이 온 부분이 있거든요. 이런 거는 잘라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타임인데요. 제가 지금 여기 칸나 옆에서 자라고 있어서 잘라 놓았는데요. 요거는 지금 요렇게 한 다음에 끈으로 동그랗게 묶어서 방향제로 걸어두면 계속 향기도 나고 집안에서 굉장히 좋아요. 이 칸나나 이런 경우 월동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뿌리를 캐내고 나면요, 음, 다음에 또 같은 자리에 심어, 심어 줄 수도 있는데요. 또 그때그때마다 화단에 그 느낌을 좀 다르게 연출하기 위해서 이곳이 아닌 다른 곳에 심어주어도 충분히 더 예쁜 효과를 볼 수 있어서 겨울에 이렇게 캐내는 게 쉽지는 않아요. 근데 마음 먹고 한번 캐내 놓으시면 다음에 또 칸나를 구입할 이유 없이 어, 다른 또 내가 원하는 곳에 잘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지금 다 캐냈고요. 요거는 지금 즉시 그 보관을 하면 안 되고 약간 말려야 되거든요. 그늘 상태에서 말려야 돼서 저희 집 헛간에 잠시 보관을 해 두어서 어느 정도 마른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신문지로 한번 쌀 거고요. 그리고 검은 비닐에 넣어서 냉장고가 보통 약세, 약채 박스 정도가 한 오 도 정도 되는데요. 그 오 도 정도 되는 상온에서 보존을 하려고 합니다.